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요즘에 제가 영상이 좀 뜸하죠? 어. 왠지 아세요? 요즘에 티비 애니메이션들이 재밌는 게 너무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뜸한데 한 이, 삼 주 걸릴 것 같아요. 이, 삼 주 동안은 조금 텀을 두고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은 영화 한 편 보고 왔어요. 음, 제가 저번부터 아마 몇 번 얘기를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레디 플레이 원 쓰리디로 보고 왔습니다. 쓰리디. 어, 레디 플레이 원 포스터고요. 일단은 줄거리를 영화 정보에 나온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어, 굉장히 기네. 어, 이천사십오 년 암울한 현실과 달리 가상현실 오아시스에서는 누구든 원하는 캐릭터로 어디든 갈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고 상상하는 게 모든 게 가능하다. 어, 와이, 웨이드 와츠 주인공이에요. 역시 유일한 낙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를 보내는 오아시스에 접속하는 것이다. 어느 날 오아시스의 창시자인 괴짜 천재 제임스 할리데이는 자신이 가상현실 속에 숨겨둔 세 개의 미션에서 우승한 사람에게 오아시스의 소유권과 막대한 유산을 상-, 속한다는 유언을 남기고 그가 사랑했던 팔십 년대 대중문화 속에 힌트가 있음을 알린다. 하, 남은 거 한번 숨 안 쉬고 해볼게요. 제임스 할리데이를 선망했던 소녀 웨이드 와츠가 첫 번째 수수께끼를 푸는 데에 성공하자 이를 저지하기 위해 현실에서 살림도 맞이한다는 아이오아이, 아이오아이? 죄송해요, 숨 쉬느라고 그랬어요. <laughs> 라는 거대 기업이 뛰어든다. 모두의 꿈과 희망이 되는 오아시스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승해야 한다. 그리고 우승을 위해서는 가상현실이 아닌 현실 세계의 우정과 사랑의 힘이 필요하기 마련인데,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음, 그냥 어, 제가 저도 몇, 여러 번 생각했던 그런 미래의 모습 중 하나예요. 제 뭐 블로그는 지금 문을 닫긴 했는데 블로그에 가보면 이거하고 비슷한 스토리가 있거든요. 어, 디스토피아 쪽인 것 같아요. 거의 그 사람의 뭐 식량 위기라든지 그런 쪽이 살짝 있는, 어, 그런 세계인데, 가상현실, 그러니까 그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분들은 뭐 소드아트 온라인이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영화 중에, 아니 우리나라 만화 중에 그 유레카라고 만화책이 있어요. 그거 같은 세상이 있는 거죠. 그냥 가상현실 세상이 있고, 이 가상현실 창, 창시자, 그러니까 제작자가 어, 뭐 미션을 세 개를 줬는데 그 세 개를 다 통과하면은 이 세 개를 준다고 하죠. 막대한 유산과 함께. 그래서 그 세 가지 미션을 푸는 얘기예요. 어, 일단은 전체적으로 평을 하자면은 굉장히 즐거웠어요. 보는 맛이 있고 찾는 맛이 있고 굉장히 눈은 즐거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더군다나 지금 쓰리디로 봤는데, 어, 쓰리디 효과가, 어, 뭐 심하진 않은데 그래도 효과가 많이 많이 들어가 있고 괜찮아요. 쓰리디로 보시는 걸 오히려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 쓰리디가 왜 효과가 또 좋으냐면은 이 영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실사 영화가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느낌이 절반 정도 아니면 절반 이상이 실사보다는 쓰리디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가상현실에서 사람들이 직접 뛰어다니면서 놀진 않거든요. 가상현실 캐릭터가 뛰어다니면서 놀아야 되기 때문에 그 가상현실 캐릭터는 여러분들 아시는 뭐 만화 캐릭터 뭐 건담도 나오고요. 어, 뭐 춘리, 류, 또 트레이시, 또 뭐 봤지? 모리건, 또 뭐야, 할리퀸, 조커, 또 뭐 봤더라? 되게 많이 봤는데 기억이 많이 안 나네요. 아, 헤일로도 봤고, 어, 뭐 만화 캐릭터도 여러 개 있었고, 거기에 또 <clears throat> 하여튼 그 캐릭터들 어떻게 판권을 따는지 모를 정도로 킹콩에 뭐 티라노사우루스에 어, 백투더퓨처 그 드로리안에 어, 아키라의 그 오토바이까지 굉장히 여러 가지 작품에 있는 것들이 하나하나 다 나와요. 이 판권을 어떻게 따냈을까? <laughs> 정말 신기할 정도로 많이 나오는데 그 찾는 재미가 있고 이거를 쓰리디로 구현하다 보니까 어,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음. 여튼 재미는 있었는데 조금 아쉬운 게 이게 느낌이 제가 아까 세 가지 미션을 풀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세 가지 미션을 풀어야 된다는 의미는 세 가지 미션까지 무조건 거의, 거의 무조건 간다는 얘기겠죠. 두 번째에서 아, 나 죽었어 하고 끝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알기 때문인지 몰라도 첫 번째 미션 깰 때까지는 정말 흥미진진했는데 두 번째 미션 깰 때쯤 돼갖고 뭔가 막 지루한 거야. 아, 이거 두 번째 것도 미션을 깨고 세 번째 거 또 남았지 하면서 막 되게 지루한 거야 갑자기. 세 번째에서는 좀, 어, 대규모 전투가 있어갖고 좀 그나마 지루함을 넘겼는데, 음, 그 지루함이 조금 있고, 그리고 어, 디즈니 만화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마지막쯤에 뭔가 해피엔딩으로 끝나갖고 디즈니 만화 같다는 느낌도 좀 들고, 음, 또 뭐 말씀드리려고 했지? 하여튼 게임, 만화 이쪽으로 많이 보셨거나 조금이라도 지식을 갖고 있는 분이 보면은 정말 재밌을 거고, <coughs> 어, 죄송해요. 요즘에 미세먼지가 많아서 게임이나 만화의 지식을 갖고 있는 분이 보시면 재밌을 거고, 그런 지식을 없이 보신다면은 어, 적어도 절반 정도의 웃음 포인트라든지 재미 포인트를 잃을 수가 있어요. 절반 정도의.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재미없게 보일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액션이라든지 그런 게, 어, 정말 눈앞에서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현실, 현실이래. 하여튼 그 볼거리가 막 기본적으로 많기 때문에 캐릭터라든지 그런 거 찾는 재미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어, 캐릭터를 모르고 봐도 무난할 것 같아요. 음, 이 정도면 됐나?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너무 여러 가지 막 두서없이 떠들었는데, 어, 카톡이야, 어머나. 결론은 그겁니다. 굉장히 눈이 즐겁고 재밌는 영화예요. 어, 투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이래저래 그 뭐 쿠키 영상도 없었고 투를 암시하는 내용도 없었기 때문에 투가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원만으로도 충분히, 그러니까 일, 이 한 편만으로도 충분히 재밌었고, 저는 아마 블루레이 나오면은 살 것 같아요. 음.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요. 어, 다음에 지금 램페이지를 볼까 말까 고민 중이고, 어벤져스는 당연히 봐야겠죠. 사월 달에 둘 다 개봉하니까. 지금 굉장히 기대 중이에요, 이 두 가지. 음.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